과연 이걸 먹으러 올까? 이거 과연 먹을까? 먹는다. 잡았다. 피하면 돼. 뭐야? 탑 이렐이야? 설마 탑 애니는 아니겠지? 어? 일라오이? 야, 일라오이 씨. 다리 쌀까? 일라오이 상대법 일 레벨 빡빡 압박해주면 되거든요. 얘 일라오이 디나이 한번 성공 시원하게 잘 되면은 진짜 나중에 그냥 탱이 밤탱이 만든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육 렙 찍고 나서가 문제야. 영혼 피하면 이기는데 영혼을 못 피했을 때 못 이겨. 그냥 영혼 맞자마자 그냥 빠, 빠져야 돼. 영혼 맞고 제가 궁 쓴다? 바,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빤스를 쳐야 돼. 뒤도 돌아보지 말고. 오랜만이다, 일라오이 다리우스 상대하는 거. 어이? 자, 한번 일라킹 상대로도 deny가 되나 안 되나. 자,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시험을. 빠져요. deny를 해야 되니까 빠져요. Q 맞아도 돼. 상관없어.
후퇴란 없다.
어? 뭐야, 못 맞췄는데? <laughs> 와, 이 친구, 이 친구 못 맞췄는데? 전 경험치만 챙기고. 어? 이러면, 이러면은 뭐 너무 쉬운데?
실수하지 마라.
어? 또 실수하셨는데? 어라? 그럼 제가 이건 너무 유리한데요, 그냥? 이거는 나중에 레벨 올려도 내가 이기겠는데? 끝났는데? 탑? 이건 장인이어도 나를 커버할 수가 없단 말이지.
명령은 내가 내린다.
어, 이건 장인이어도 저를 커버할 수가 없단 말이죠.
내 손에 죽어라.
이렇게 당하는 건 좀 처음일 텐데. 이렇게 당하는 건 좀 숨막히거든요, 이렇게.
퍼스트 블러드.
이러고 다이브 치면은 뭐 끝장 나겠는걸? 이거 먹으면 삼 렙이겠네요. 한 대만 칠게 이거.
난 멈추지 않는다.
나가 가고 우리가 적을 처치,
어, 쉬운데?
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이를, 이를 좀 잘 피하니까 쉽구만.
약해 빠진 놈.
아, 이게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빠지면 안 돼, 이거. 이거 싸워야 돼. 일 렙, 일 렙이라 다행이다, 이거. 야, 일 렙이라 다행이다, 일 렙이라. 안 꺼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제까지 여기 체류하는 거야, 이거, 이 자식. 아무래도 이 라인 땡겨지면은 에코가 뒤 안 봐주면은 이거 일라오이 저한테 쏟겠다, 이죠?
압도적인 힘으로.
과연 이걸 먹으러 올까? 이거 과연 먹을까? 먹는다. 잡았다. 피하면 돼.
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 렙에서 오 렙까지는 그냥 싸우면 이겨요. 자, 여기서 또 일라킹 잡는 법. 뒤로 갑니다.
적을
라인 밀러 할 때. 이거, 이거 탱크, 탱크 칠 때 나갈게요. 탱크 칠 때.
길을 내라.
나왔다. 잡았는데?
대적할 게 없는
학살 중입니다.
이거 Q로 먹으려 할 때 Q플로, 아, 씨발. 육 렙 찍었다. 아, 역시 여기서 쇼부를 치네. 와, 존나 아프다, 그냥. <laughs> 어이없네, 어이없어.
학살 중입니다.
이제 일라오이 궁 없을 때 여기 이 체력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. 충분히 잡거든요, 충분히. 와, 설마, 설마 이거를 내가 잡을 거야 생각하고 지금 여기 존버하는 거야? 이걸 먹을 거 아니야, 이건 먹을 거 아니야.
환영은 없다.
아이.
진정한 힘을.
우와, 씨발! 궁이 벌써 돌았어? 아니, 그 집 갔다가 오는데 궁이 돈 거야. 집 갔다가 왔는데 궁이 돈 거예요, 궁이. 나이스, 킬데스까지 완벽. 평점 사 완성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